십구 호 태풍 솔릭이 한반도를 향해 북상하고 있습니다. 솔릭은 현재 중형급의 강한 세력으로 발달한 가운데 현재는 일본 가고시마 남동쪽 구백사십 킬로미터 해상을 지나고 있는데요. 현재 예상대로라면 솔릭의 영향으로 수요일 오후부터는 제주도에 비바람이 몰아치기 시작해서 목요일에는 전국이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태풍은 매우 강한 바람과 함께 비도 동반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우리 지역은 오늘 아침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구름이 많다가 낮부터는 차차 맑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애월과 조천은 흐린 하늘 보이고 있고요. 아침 기온 이십칠 도 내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부 지역은 현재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이고 낮 기온은 한림과 고산 삼십삼 도, 대정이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 지역 오늘 아침 기온 이십오 도 내외로 어제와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동부 지역은 이십육 도로 출발해서 낮 기온 삼십일 도로 전망됩니다. 산지에도 오늘 아침 구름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고요. 도서 지역의 아침 기온은 이십육 도 내외로 열대야가 나타나고 있고 낮 기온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밤부터는 바람이 차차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아지기 시작해서 내일은 제주도 전해상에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제주공항에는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태풍 솔릭의 영향으로 모레 수요일부터 비가 시작돼서 우리 지역 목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